안녕하세요. 꿀팁 명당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초 시행 예정인 농수산, 외식, 숙박, 여행, 공연, 전시, 영화, 실내체육시설, 프로스포츠 총 아홉 개 분야 소비 쿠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시월 이십육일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여행을 제외한 여덟 개 분야 소비 쿠폰은 십일월 초부터, 여행은 십일월 중순부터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전체 분야에 대한 요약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이제 분야별 주요 내용, 사용처, 인당 사용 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농수산 분야는 농수산물 대형마트나 중소마트에서 농수산물 구매 시 이십 퍼센트, 최대 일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외식 분야는 국내 외식업소나 배달의 민족 같은 배달앱을 통해 회당 이만 원 이상 주문하고 사 회 이상 이용 시 일만 원을 환급해줍니다. 기존에는 배달 어플을 사용할 때만 지원을 해주었는데 이제 오프라인 외식업체에서 식사를 해도 실적이 인정됩니다. 공연 분야에서는 인터파크, 예스이십사 등 여덟 개 온라인 예매처를 통해 공연 예매 시 사용할 수 있는 팔천 원 할인권을 제공합니다. 지난 오월 십팔일부터 네이버티비 등 온라인 공연 관람 시 적용했던 일 인당 팔천 원 할인권도 계속 지원하며 대면 공연과 온라인 공연을 통합해 일 인당 이 주마다 최대 삼만 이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숙박 분야에서는 온라인 예약 시 칠만 원 이하 숙박은 이만 원, 칠만 원 초과 숙박은 삼만 원을 할인해줍니다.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 부산과 같은 일부 지자체와 협업해 칠만 원 초과 숙박 시 오만 원을 할인하는 할인권 전체 칠만 장도 배포할 예정입니다. 숙박 할인권은 인터파크 같은 국내 오십 개 온라인 여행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사업에 참여하는 온라인 여행사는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내 체육시설 이용 할인은 일타 삼만 체육쿠폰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민간 실내 체육시설 결제금액 누적 팔만 원 이상 사용 시 삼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을 선착순 백만 명에게 제공합니다. 영화 분야에서는 총 이백삼만 명에게 육천 원 할인권, 주당 일 인 이 매를 제공합니다. 할인권은 멀티플렉스뿐만 아니라 독립예술영화관, 작은 영화관, 개별 단관 극장 등을 포함한 전국 오백이십일 개의 영화 상영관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멀티플렉스 개별 홈페이지를 통해 할인권을 내려받아 결제 시 적용하고 이외의 극장은 온라인 또는 현장에서 영화 관람권 예매 시 즉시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여행 분야에서는 투어비스라는 홈페이지를 통해 해당 상품을 검색, 예약할 수 있습니다. 접수 공모를 통해 선정된 국내 여행 상품에 대해 조기 예약 및 선결제 시 상품가의 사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. 그동안 코로나로 여행이 쉽지 않았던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무료로 여행을 제공합니다.
박물관과 미술전시 관람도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박물관은 문화인 티켓 사이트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관람권 가격의 사십 퍼센트, 최대 삼천 원, 일 인당 열 매를 지원합니다. 미술전시는 온라인 예매처 네 곳, 인터파크, 위메프, 티켓링크, 문화인과 카카오톡, 미술전시 관람료 지원이라는 채널을 통해 최대 오천 원, 예매처별 일 인당 삼 회, 카카오톡 채널은 일 인당 육 매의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. 프로스포츠 관람권 할인은 각 프로구단의 온라인 입-, 입장권 예매 사이트를 통해 선착순 사십만 명에게 발급합니다. 할인권을 적용해 온라인으로 프로스포츠 경-, 경기 관람을 예매할 경우 오십 퍼센트, 최대 칠천 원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. 할인권은 총 삼 회에 나누어 배포하고 일 회 이 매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이상 아홉 개 분야 소비 쿠폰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끝!